740i 리미티드랑 만약에 S450이랑 비빈다. 제가 봤을 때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렌미인의 김태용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S클래스 vs 7 시리즈, 아마 대형 세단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고민을 하는 분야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오늘 금액부터 할인, 스펙 같은 것도 간단하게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영상 보시다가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영상 더보기나 댓글 보시면 채널톡 또는 홈페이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쪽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볼게요. S클래스 350D vs 740D 가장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S클래스 같은 경우가 기본 차량가액이 이제 오르죠. 4월부터 차량가액이 오르는데 BMW보다 더 많은 폭으로 인상이 됩니다. 보니까 S클래스 같은 경우 대충 한 300만원 정도, 차값마다 달라요. 근데 S350이 300만원 정도 올라간다 라고 들립니다. 이거는 이제 4월달 돼봐야 되는 거다 보니까 4월 되면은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방송은 인상 전 금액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350D가 이제 1억 4,860만 원 정도인데 할인이 1,120만 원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은 할인 받고 나면 1억 3,700 정도가 돼요. 문제는 뭐냐면 S클래스뿐만 아니고 벤츠 같은 경우가 금융 상품인 준비가 좀 약합니다. BMW로 넘어가는 이유가 무이자 혜택이라든가 추가 할인이라든가, 추가 할인 같은 경우 S도 있긴 하지만은 약간 조건이 빡빡하죠. 보너스, 뭐 지금 벤츠를 들고 있거나 retention, 뭐 예전에 뭐 벤파를 썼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 조건부가 굉장히 좀 까다롭다 보니까 그거에 비해 할인이 그렇게 막 좋지도 않아요, 보면은. 어쨌든 이런 상품들도 잘 봐야 된다. 그래서 740D 같은 경우는 1억 4,850만 원, 신차값은 별 차이 없어요. 별 차이 없는데 지금 7 시리즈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190만 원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기본 할인이 다르죠. 얘는 1,700만 원 시원하게 깎고 시작합니다. 1억 3천만 원 초반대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법인이다. 400만 원 플러스 2%니까 697만 원이 추가 할인 붙고요. 거기에 재구매다 하면은 1.5%입니다. 3월 달부터는. 그래서 222만 7,500원을 할인을 받아요. 그러면 다 받는다. 1억 2,200만 원이 돼요. 어차피 대형 세단은요, 제 경험상 대부분 법인 고객이 많아요. 대부분 법인 고객이면은 재구매가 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금액적인 차이가 신차값은 똑같은데 할인 금액 때문에 1,500만 원 차이가 발생을 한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7 시리즈를 리스로 쓴다 라고 하면은 개인 같은 경우는 800만 원 지원금 나가고 법인은 또 여기다 1,000만 원 지원금 나가요. 거의 2,500만 원 정도의 갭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은 더 벌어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BMW 자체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7 같은 경우는 자사 할부에 무이자가 있어요. 무이자 상품이 있고 스마트 할부 쓴다 라고 하면 저금리 상품까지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마치 이번 영상은 7을 사라 라고 하는 것 같죠? 이거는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벤츠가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다음은 가솔린 볼게요. S450 long body랑 740i를 비교를 해보자고요. S450 같은 경우는 1억 8,380만 원이 차값이죠. 여기에 돈 400 정도 오릅니다.
거기에 할인이 1,350만 원 기본 할인이고, 벤파 이용한다 라고 하면은 뭐 할부나 리스 하나 1,530만 원 정도 할인 들어가고요. 거기에 아까 말했던 retention 또는 벤츠 오너를 갖고 있는 사람이 리스를 한다 라고 하면은 1,900만 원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복잡하죠. 그래서 기본 할인 적용받는다 라고 하면 1억 7천 정도의 금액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에 맞붙어서 7 시리즈를 보면은 740i 같은 경우는 두 개로 나뉘죠. 리미티드와 M팩으로 나뉘는데, 리미티드 같은 경우는 금액이 실제로 굉장히 좋아요. 1억 5,850만 원에 시작을 하죠. 할인이 기본 1,700만 원 붙고요. 그러면은 1억 4,150만 원이 나옵니다. 거기에다가 법인이다. 또 할인 붙어가지고 1억 3,400에 이용할 수 있고, 법인에 재구매 붙는다라고 하면은 1억 3,100만 원에 이용 가능해요. 진짜 싸죠. 그러니까 이러고 보면은 740i 리미티드랑 만약에 S450이랑 비빈다. 제가 봤을 때는 못 비비겠네요. 옵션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네요. 옵션 차이가 좀 많이 나서 740i 리미티드는 정말 가성비를 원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740i를 비교해 볼게요. M팩을 비교해 보면은 기본 할인 2,100만 원 하면은 1억 5천 되고요. 법인이다 라고 하면 1억 4,500이 됩니다. 그리고 재구매를 있다 1억 4,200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따져보면은 거의 시작가가 1,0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할인 다 받고 나면은 3천만 원 차이로 벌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이게 끝이 아니라고 했죠. 무이자, 저금리, 그리고 리스하면은 800만 원, 1000만 원 지원 나가는 거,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많게는 4천만 원까지도 차이가 날 수도 있다 보시면 됩니다. 스펙은 똑같아요. 스펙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벤츠를 좋아하냐 BM을 좋아하냐의 차이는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세 번째는 S500. 이제부터는 S가 진짜 S가 되죠. S는 5부터입니다. 5. 앞에 숫자가 5로는 시작을 해야 벤츠 S클래스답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이거는 뭘랑 비교를 해야 되느냐? 비교할 차가 없어요. BMW 같은 경우는 740i에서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조금 짜낸다라고 하면 750e로 비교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750e랑 S500이랑 차량 가격은 비슷합니다. 거의 한 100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다 보니까 제가 비교군에 넣어봤는데, S500 같은 경우는 2억 490이에요. 할인은 1,500만 원 나오고, 벤파 쓴다 2천만 원, 벤파의 retention 오너다 라고 하면은 리스는 2,100만 원까지 할인이 나옵니다. 이거 보면은 참 재구매나 뭐 리스나 이런 거에 대한 메리트가 크게 없습니다. 그래서 S는 정말 S를 좋아해야 구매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 벤츠가 위상이 내려갔잖아요. 그렇죠? 저도 벤츠를 타고 있지만 슬픕니다. 벤츠가 이미지가 떡락을 해가지고 할인을 좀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 바람이고. 자, 보겠습니다. 750e 같은 경우는요 2억 340이에요. 이게 뭐냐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전기랑 가솔린이랑 같이 쓰는 모델입니다. 전기만으로도 충분히 100km까지도 갈 수 있는 되게 실용적인 차량이다. 근데 전기 모터를 쓰는 데 있어서 2억을 내는 돈을 내면서 100km를 전기로 탄다? 경제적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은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오히려 전기 모터가 있기 때문에 출력과 토크가 상승하는 그런 덕을 볼 수 있다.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데, S500에 비해서요 750e가 마력수는 비슷합니다. 근데 토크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이런 대형 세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토크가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네, 그래서 토크가 월등히 높은 750e도 한 번은 시승을 해보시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750e 같은 경우는 기본 할인 2,300에 법인 800만원, 재구매 있으면 300만원 할인 나가고요. 거기에 리스한다 라고 하시면은 1,000만원까지 추가금 지원되는 거 동일합니다. 이제 더 이상 7 시리즈는 비교할 게 없잖아요. 그러면은 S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 정말 시작이에요. S580 타보시면은 7이랑 달라요. 7은 S580이 못 비빕니다. 실제로 여기서부터는 가격이고 나발이고가 없습니다. 말도 안 되는 주행감, 안에서 느껴지는 안락함, 그런 승차감들, 그런 부분에서는 돈이 많다라고 하면은 저라면 S580 삽니다. 7은 거들떠 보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마이바흐까지 간다? 답이 없죠. 이거는 7은 비교할 수가 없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S는 고급화의 느낌이라면은 7은 새롭고 적당하고 이런 느낌의 포인트를 준 것 같다. 또 우리가 i7 이 타이밍에 안 알아볼 수가 없죠. 새로움의 BMW i7 라인업을 또 살펴보면은 정말 이번 주 3월 마지막 주 반짝 할인이에요. 1A50 같은 경우는 할인이 3,100이었죠. 근데 3,200만 원까지 할인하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765만 원 할인에 재구매 270만 원 추가 할인 받을 수 있고요. 리스, 거의 리스죠. 전기차를 리스를 안 탄다. 용기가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SK 엔카 살짝 들어가 보시면은 나와 있어요. 그에 대한 해답은 나와 있기 때문에 왜 타지 말라고 하는 거냐? 저도 타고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거의 2억 가까이 되는 전기차를 타지만 매입을 안 해줍니다. 매입을 안 해줘요. 넌 벤츠라서 그렇지 이럴 수 있는데 그래서가 아니에요. 비싼 거에 대형의 전기차다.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 무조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또 i7 60 같은 경우가 지금 되게 좋아요. 가성비가. 차값은 2억 1,300이에요. 근데 할인이 기본 할인 3,500이었는데 이번 주까지만 3,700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다만 재고가 별로 없어요. 극소량이다 보니까 빨리 문의주셔야 되고요. 법인 같은 경우는 827만 원 추가되고 재구매는 320만 원 다 받으면 1억 6,700만 원에 이용 가능하시다. 거기에 리스 어차피 이용하실 거니까 1,000만 원까지 할인 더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S vs 7 시리즈에 대해서 다 알아봤습니다. 이거 외에도 사실 뭐 비교해볼 거는 되게 많지만 오늘은 그냥 금액적인 부분만 놓고서 얘기를 해봤어요. 스펙적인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타보고서 비교를 해보시는 게 확실합니다. 승차감에 대해서 궁금하다, 저희 영상 찍어놓은 거 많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담 문의는 저희 영상 더보기나 댓글에 채널톡 또는 홈페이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쪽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